야, 너 내 계정 탈취하려고 그랬지? 이야, 소름 돋는 놈이네. 야, 나 줘라. <laughs> 브이로그 편집할 수 있을게. 레오야, 냄새 맡아요. 레오야. 아! 오늘 레오 영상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레오 영상 찍을 거예요. 근데 레오 왜 이렇게 컸냐? 안녕하세요. 이거 왜 벽에 똥칠이 돼 있어? 이게 뭐야?
몰라. 이거 임대료 했는데 공사할 때부터 이렇게 됐어.
너 이제 똥도 칠해?
아, 시원해. 예술. 어? 물 낭비하는 거 찍으면 안 되는데.
너 뭐 보는 거야? 레오 놀아달라고 갖고 오는구나. 진짜 저 때 완전 시작이야. 레오야, 인사해.
그니까 완전 초기 때는 초기 때.
네, 되게 이전까지 기억 계속 보다가 나름 힐링 영상이야.
또 이렇게 혼자 잘 때도 있어. 하나 더해.
바리스타라고 커피를 이렇게 타주셨어요. 그리고 커피를 흘렸어요, 저 바지에. Shut the fuck.
어휴.
뭐야?
별로 안 물어.
야!
아! 얘 집 밑에 사람 있어. 와우. 으이금. 개귀여워.
뭐 누르면 돼? 그냥 내가 아, 내가 안 누르, 내가 나갈게.
개 신났어. 개 신났어.
야, 진짜 크다, 얘.
개 신났어.
아, 안녕.
야, 너도 이제
근데 너 냄새 이렇게 맡고 다니면 창고리가.
이 집에 나오는 것 같은데?
야, 너 진짜 크다.
야, 그치? 커졌지?
야, 이거 사기당한 거 같아, 내가.
말티즈인데 말티즈 아닌 거임?
아니, 무릎에 빵꾸 났다고.
야, 이거.
야, 뭐야, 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?
나 이거 등산하다가 빵꾸 뚫렸어.
아, 이거 버리라고.
버려! 레오 일로 와봐.
어? 찰스다. 찰스 재밌어.
나 요즘 그거 월간 데이트 진짜 재밌게 봤어. 아니, 너무 설레.
막 난리 났던데?
너무 설레, 진짜로.
니키 세븐틴 본 사람
나도, 나 봤어.
나 아직 안 봤어.
안 봤어?
그러면 얘기하면 안 되겠다. 근데 재밌게 봤어?
야, 근데 그 아노라가 상 받았던데?
재밌게 봤지?
일로 와.
간식 진짜 많이 준다.
사료야.
아, 그래?
하냐는 또 빵꾸 뚫린 옷을 입고 왔네라고.
아니 너무 너무 잘 보이는 위치잖아 이게.
아니 destroyed라고 하기도 뭐하잖아. 담배빵 당한 듯이 했어.
야 진짜 너 담배 펴?
담배
펴도 전담 펴라.
아니야.
펴도 전담피래.
아, 근데 왜 이렇게 언니야?
와 이거 야 이거 먹어야겠다. 갈비찜 먹어.
손, 손, 삐, 하이파이브, 뽀뽀, 뽀뽀, 뽀뽀.
오케이. 레오 등장하면 엄청 이뻐해주겠다. 어머. 너 이거 근데 왜 먹다 말았어?
그러니까 레오 왜 먹다 말았어?
네 취향 아니구나?
개귀여워. 아이고. 누구니 밖에? 니리. 아이고 신난다.
아, 나 진짜 미쳤다.
너 안 나간다 참고로.
레오야, 보고 싶었어. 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 어이구.
근데 슬개골 안 좋아져, 얘.
<laughs>
슬개골 안 좋아. 앉아.
아니 레오 완전 외향형이야. 오는 사람마다 지금 난리 났어. 지금 신났어 얘.
관심을 한 몸에 받고.
어.
이거는 컵라면은 어떤 맛일지 모르겠는데 이거 충칭에 있는 충칭소면이란 거거든?
네.
이거 존나 맛있어. 존맛탱. 이거는 좀 유명한 거던데 토마토 계란인데 고기 있는
아까 전에 근데 달려가긴 했는데?
<gasps> 나 이런 거 좋아.
토마토 계란 이거 맛있다고 좀 소문났더라?
오, 약간 해준다 이런 거.
오, 감사합니다.
아까 전에 진짜 지랄
이거 야, 둘 다 한국에서 못 구하는 거지?
그지?
쿠팡에서도 안 파는 건가?
안 팔걸?
아, 오케이, 오케이.
모르겠네.
고마워. 오, 정신없어. 오, 정신없어.
미안한데 레오가 아니라 같은데?
그리고
아이, 묻은 거, 에이.
곧 혼내겠다.
<laughs> 아니 약간 어린 키즈 모델 같지 않냐? <laughs> 어, 치어 치어 치.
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.
야, 하품 다 토하는 게 하기 싫다는 거래.
아씨.
너무 먹어서? 응.
응?
맛있다. 와, 이거 김치찜, 김치가 맛있는데?
진짜 맛있네.
맛있다.
미친.
먹어.
애기 올까?
먹어. 위로 올라와. 먹어. 먹어 먹어. 올라와.
어머, 나 너무 설레.
올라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나 너무 오! 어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어머, 어머.
어, 안 된다.
웬일이야, 웬일이야.
아, 근데 진짜 다 좋아. 가정이 나온다. 방해하지 마라, 나 진짜.
야.
너 죽여!
아, 예.
사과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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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.
뭐가 많아. 정리를 또 한번 해야 돼. 지금 위에가 너무 무거워 지금.
야, 다음 주인 소감이 어때?
오, 아니 올리브영 먹으면 힐링이긴 해.
레오야, 누나 간대.
야, 빨래망이 왜 이렇게 많아?
누나 간대.
빨래망과
네?
누나 가지마.
너무 많은데?
<laughs> 야, 우리 엄마다, 엄마. 엄마!
그래, 이거 가방에 넣는 거지.
재밌어서 하는 거야?
난 이런 거 좋아해.
변태 새끼.
휴지 다 들어갔어, 일단.
휴지 다 들어갔어.
와, 생리대 어떡하냐?
네가 잡히는 여자애. 어떻게 알아? 아, 웃겨서 힘이 안 들어가.
진짜, 진짜, 진짜 고통이다, 생리대는 씨.
아니야, 가능, 가능.
아, 웃겨.
땀나, 땀나. 이제, 야, 이 봉인.
이게 몇 킬로야?
이거 지금 아마 23, 4kg 될걸?
아, 예쁘다.
미쳤다, 개귀엽네.
ASMR. 근데 나 이 영상 나 보내주면 안 돼, 제발.
야, 지금 개귀엽다.
아, 진짜.
제 눈치 본다.
안 빼서.
난 이게.
예.
와, 내 소리 봐. 미친.
아, 너무 귀여워. 얌전해.
어떡해, 너 왜 이렇게 앉아있냐?
나 얘 앙주가 불닭 2개 먹는 거야. 그래서 나도 그거 불닭 2개 처음 도전해봤거든. 어때?
다 먹었어?
어, 다 먹었어. 괜찮던데?
가능해, 볶으면은.
응.
서앙주가 본인이 바로 앞에 있는데 되게 타인인 것처럼 앙주가 두 개 먹는 거야.
진짜 부캐 확실히 다르네.
그러니까.
오히려 좋아.
얘 살짝 자야 되는데 지금 피곤하다 지금. 얘 자리 잡고 잘 준비한다. 100%에.
부정 안 한다.
진짜.
어떡해?
팝콘 사야지.
나 미키 세븐틴은 봤어.
아, 진짜? 어때?
응, 그냥 봤어. 재밌어. 야, 내가 캐나다를 지금 가면 안 되는데.
캐나다를 가는 소감.
너무 가기 싫고요. 다들 캐나다 가세요.
앙주 구독자 여러분, 앙주 구독자 이름 뭐야?
앙티스트.
아.
<laughs> 근데 안 하고 싶어.
왜?
약간 오글거려서.
그럼 앙대 하자, 앙대.
아, 이거 앙딱점 어때?
악마?
근데 악마?
미키 17처럼?
미키 17처럼 미키 한 117까지 만들고 다 번호표를 받아버리는 거야.
지금 미키 17,000번까지 있는데.
그러면 이제 다 그냥 번호표처럼 자기 그걸 외우고 있는 거지.
아싸, 난 번호 하나 받는다.
나는 10번대 안으로 해줘야 되는 거 알지?
근데 진짜 어렸을 때 한 구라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다 티날 텐데 어떻게 이렇게 구라했는지 모르겠지 않냐?
어. 어. 근데 구라 많이 쳤어 그러면?
개말 쳤지. 난 진짜 나 그 어렸을 때도 맨날 맨날 구라 쳐가지고 난 진짜 내가 거짓말쟁이라 생각했어.
많이 친 것 같아.
그러니까 진지하게.
너 지금도 말하는 것 중에 구라 몇 퍼야?
난 구라치는 적 별로 없어. 진짜로? 아닐 텐데 그게 구라일 것 같은데? <laughs> 그게 구라 같은데?
야, 너 날카로워.
레오야, 너 미쳤네.
근데 얘 되게 왜 이렇게 잘 안 자냐?
얘? 우리 시끄러워서.
못 자는 거 못 자는.
어릴 때 막 밥 안 먹었는데 막 지금은 내가 제일 많이 처먹는다고 엄마가.
아니 영상 못 쓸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엽다. 미치겠다. 막아?
야, 금방 와, 잘하네.
막아?
화이트.
왜? 진짜 산책 갈래? 레오? 레오 인사? 어머, 여기 비친다. 개 귀여워. 근데 스타벅스에 또 취업해서 살고 있는 거야.
<laughs> 야, 그거 진짜.
그게 진짜 컨텐츠 아니냐? 내가 해야 할 일을 스타벅스 때문에 영향받지 않으리.
진짜 무슨 영화 크레딧에 쿠키 영상으로 나올 것 같은 소재다.
스타벅스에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돈 먹지 않게 살겠다 이러고 캐나다로 딱 갔는데 캐나다 스타벅스.
약간 말 조심합시다 이러면.
진짜 너무 너무 탄탄한 세계관이야.
2년 뒤에 봅시다.
긴장감이 하나도 없구만.
2년 뒤에는 앙주가 얼마나 커 있을까?
계정이 없어져 버렸어. <laughs>
야, 괜찮아.
개포.
개포.
괜찮아. 너가 사고 쳐서 그런 것만 아니면 돼.
그래, 그러면 된다 생각해 난.
어, 맞아.
자폭.
그러고 이제 시즌2 앙주가 아니라 응주 정도로 돌아오는 거야.
다른 부계정 파갖고 얼굴 안 나오는 걸로.
그럼 나 서금주로 해야겠다.
<laughs> 또 보자. 내 페이스타임 해. 잘 가.
야, 금 살 돈 있으면 캐나다나 오라고 했다.
아, 잘 가.
아, 연락해.
잘 가.
완전 킁킁대. 이거 하면 진짜 귀여운 게 무서워서 손을 막 이러고 있어.
응. 그러네.
<laughs> 개경치. 완전 애기 같지 않냐?
응. 진짜 귀여워.